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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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시에 살고 있고요. 한미경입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강혜숙입니다.
경기 광주에서 온 이종미입니다.
대전에서 온 강진숙이라고 합니다.
쌍문동에 사는 언니 장혜연입니다.
분당에서 온 동생 장현숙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탁님이요.
정동원 JD1.
정동원 가수님 팬.
정동원 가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이 가졌지.
저희 우주총동원 그 공식 응원봉입니다.
공식 응원봉이고요. 언니 거. 우리 영탁님 별명이 박폭스예요. 이 여우 모양으로 보조 배터리.
이 옷은 저희 이제 팬덤 옷입니다.
응원할 때는 요거 입고 해요. 우리 가발도 써요.
연두색이 정동원 색깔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영탁님 얼굴이 새겨진 메모지.
쓸 수는 없어요.
못 쓰겠더라고요. <laughs> 여기다 글씨를 어떻게 써?
요즘에는 또 정동원이가 JD1으로 또 활동 중이어가지고.
정동원은 개발자님이시고 정동원이란 이제 그 AI를 개발을 하셔서
여기 들어.
무조건 많이 보여야 돼. 동원이를 많이 알려야 돼.
미스터 트롯 처음 시작할 때 주변 지인의 부탁으로 투표를 좀 해달라고 해서 미스터 트롯을 처음 봤거든요. 그 프로를 보다가 우연히 보다가 이제 우리 정동원 군의 보릿고개 듣고 계속 관심이 가져지더라고요.
친정엄마가 트로트 가수 그 콘서트에 가고 싶어 하셔서 거기 모시고 갔다가 이제 집에 와서 그분들의 영상을 막 찾아보는데 유튜브에 이제 우리 저희 가수님, 정동원 가수님 영상이 이렇게 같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빠져들었어요. <laughs> 그냥.
트롯 방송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동원이가 누가 노래를 잘한다라고 봤는데 동원이가 진짜 너무 잘하는 거예요, 노래를. 홍잠언하고 이런 애기들을 보느라고 봤다가 영탁님의 그 원래 본인이 갖고 있는 그 인성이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노래도 너무 잘하는 거예요.
투표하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좋아하게 됐는데 팬들 만나고 그러니까 더 좋아지고 좋은 점만 보잖아요, 또 저희들이. 그러다 보니까 더 좋았죠.
정동원 영상을 딱 보고서 굉장히 뭔가 감흥이 확 가슴에 뭐가 와 있길래 그때부터 하나씩 하나씩 과거를 뒤져보다가 완전히 밤을 새면서 빠졌어요.
동생이 하도 정동원이 봐라, 이런 애가 없다, 너무 이쁘다, 너무 잘한다 그러는 바람에 이제 보게 된 케이스예요.
음사 같은데, 음원 사이트 같은데 가입해서 그것도 응원도 하고.
콘서트는 뭐 당연히 가는 거고 여름 휴가 때 이제 동원 투어를 한다고 해서 여름 휴가 8월에 행사를 다 동원 투어로 해서 잡았어요.
그 발자취 따라간 성지순례처럼.
탁지술래.
그러니까 예전에 영탁님이 뜨기 전에 구석진 지하방에 살았잖아요. 그 지하방부터 가서 문 앞에 가서 사진 찍고 떡볶이집 가서 떡볶이 먹고 영탁님 사진 한 장 뽑아보겠다고 그 비싼 캐논 인화기까지 사서 <laughs> 팬들한테도 나눠주기도 하고
좀 뭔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우리 가수를 멋지게 촬영을 하면 못 오는 팬들 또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휴대폰도 한 2년 전에 이제 새로 나온 최신형 웬만한 카메라보다 더 좋다 그래서 바꾸고 그 뒤로는 영상 촬영해서 지금도 이제 기가가 너무 꽉 차서 다시 이제 외장 하드로 옮겨놓고 집에도 그 외장 하드가 동영상 보관돼 있는 게 있어요.
매일매일 동원이만 응원하고 살고 싶은데 일을 하니까 많이 할 수는 없고
형제들 다 끌고 가서 봐야 돼요.
공연 같이 봐야 되고.
그래서 저도 이제 끌려가서 보게 된 케이스인데 가다 보니까 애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웃을 일이 많아지기도 했고 삶의 활력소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요즘 아이들 말로 출구가 없더라고요. 그냥 드라는 갔는데 출구가 없고 <laughs> 그리고 하면 할수록 더 빠지게 되더라고요. 이게 뭐 현생하고 덕질의 삶이 나눠져 있는 게 아니고 현생이 덕질이 되는 거고 덕질이 내 현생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일상생활 하면서 스트레스 받거나 이렇게 고민이 있거나 그럴 때가 있잖아요. 정동원 영상을 이렇게 보면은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져요. 너무 행복하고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고.
동원군 응원하기 전에 조금 많이 조금 우울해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친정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뭐 동원군 이제 응원하면서 이제 뭐 일상이 뭐 활력소도 되고 같이 팬들끼리 만나서 얘기도 하면서 웃음이 많아졌다는 거. <laughs>
내가 행복해 하니까 좋은 것도 많고 또 너무 도가 지나친 것 같아서 또 <laughs> 적당히 하라는 반응도 있고.
아이들이 운전도 해주고 또 서울에서 뭐 하고 있으면 같이 보기도 하고 다시 픽업해서 또 지방으로 또 내려가기도 하고.
처음에는 그냥 웃더라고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엄마 귀엽네. <laughs> 콘서트 하기 전에 딸들이 알아서 티켓팅해서 잡아주고 이제는 많이 좋아해요.
이제 저희 지역에서 지금은 17살인데 그 친구가 16살 때 우리 동원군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학생이다 보니까 방학 때도 못 가고 또 경제적인 것도 또 여의치 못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팬으로 유입시키면서 콘서트장도 데리고 오고 또 이제 그 많은 우총 이모들이 또 그냥 올콘을 같이 할 수 있게끔 부산까지 같이 가고 작년 성탄콘 때 우리 동원군하고 같이 무대에 올라서 세핑 챌린지를 했어요. 저도 막 그 영상에 막 제가 너무 좋아갖고 막 팔딱팔딱 막 뛰고 그랬는데 저희 유총들은 제가 그 친구 엄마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 가수님을 응원해서도 뿌듯하고 또 우리 그 친구를 또 같이 우리 가수님을 응원하는데 힘을 실어줘서 좋고. 예.
며느리랑 사돈도 사실은 저희는 영탁님 팬이에요. 한번 셋이 같이 간 적은 있어요. 우리는 이제 엄청 즐겁게 놀거든요. 콘서트 가면. 근데 얌전히 놀게 되더라고요. <laughs> 사돈이 계시니까 며느리도 있고.
이태리 여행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패키지니까 일행들이 많잖아요. 한 28명 그 정도 있었는데 거기에 정동원 팬이 두 명이 더 있었어요.
밀라노 그 거리에서 요거 했어요.
정동원, 정동원 한번 외치고 왔어요.
파이팅! 막.
<laughs>
보약? 자양강장제? <laughs>
이게 덕질인지도 모르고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냥 좋으니까.
그냥 좋으니까.
잘 키운 아들 같은 <laughs> 그런 느낌.
내 삶의 활력소고 그 영탁님은 나에게 햇빛? 밝음을 주시니까.
저의 행복 바이러스라고 생각합니다.
표시내지 않고 아이들은 나름대로 옷을 똑같이 입는다거나 저희같이 이렇게 막 굿즈를 막 이렇게 달고 다닌다는 거나 젊은 친구들이라 창피하는 것 같더라고요. 젊은 아이돌 팬들과 같이 대화할 시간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도 하고는 싶은데 용기가 안 날 뿐이지 부러워는 하더라고요.
예전에 미스터 트롯 전체 콘서트를 했었잖아요. 가면 코블 색깔 입은 사람들이 얼마나 되나. 다른 팬덤한테 우리가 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더 입고 가거든요. 근데 아이돌 팬들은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연두색 굿즈 이런 거 많이 가져가는데 JD1 활동을 할 때는 젊은 세대랑 너무 이렇게 갭이 생기면 안 되니까 웬만하면 튀지 않게 그렇게 해서 가요.
근데 정동원 할 때는 무조건 연두색이죠.
정두생은 정동원은 연두색이고.
일단은 콘서트 때마다 이제 항상 방석을 준비해 주더라고요. 다른 콘서트는 많이 안 가봐서 콘서트는 다 이런가 어떤가 나이대를 고려해서 이렇게 주는 것 같아서.
뭐 노약자나 어린아이나 뭐 이렇게 먼저 입장해주는 순서가 따로 이렇게 입장 줄을 설 때 그렇게 배려를 해주고 저희가 또 행사장에 갈 때도 좀 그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자리 양보를 하거나 팬들한테 이제 배려를 해드리죠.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대전 우총인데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달리고 세계적인 가수가 될 때까지 같이 응원해 줄게. 화이팅!
지금 이 시대에 저희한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동원군 뒤에는 우주총동원이 든든한 팬이 있다라는 걸 명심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동원이 잘 커라.
정동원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야.
우리나라는 사면이 바다래요. 동해, 서해, 남해, 영탁 사랑해.
네, 그건 잘해요.
우리 둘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 트로트 가수 제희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잘생겼어요.
아이돌 같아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신인 트로트 가수 소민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예쁘게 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얼굴이 요만해.
Thank you. 아, 아닙니다. 미국에서 온 한국 트롯 가수 꿈꾸고 있는 매튜입니다.
매튜?
Yes.
매튜?
네, 매튜.
안녕하세요. 네, 신인 가수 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아이돌 같이 이쁜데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전 몇 살 같아요?
아니, 얼굴만 봐서는 고등학생 같은데.
Thank you, thank you.
주전 멘트 쓰지 말고.
One more time, one more time 드릴게요.
한 번 더?
네. 보다 위.
아, 26.
맞아? 아니야?
감사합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33.
33이라고요?
33. 많이 먹었어요.
아, 아유, 사기캐네.
아이돌로 데뷔하셔도 충분한 외모신 것 같은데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옛날에 저희 이모가 가수가 엄청 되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 이모의 끼라든지 이런 걸 제가 뭔가 물려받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자.
보통 이제 저희 나이 또래 애들은 노래방 가면은 버즈, SG 워너비 선배님 노래 많이 부르는데 저는 보통 이제 아파트, 이렇게 땡벌 이런 거 좀 많이 불렀어요.
아기 때부터 좀 그런 게 있었네.
원래 트로트를 좋아했나 봐요.
좋아요, 좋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살아왔는데 너무 트로트를 좋아하시고 어릴 때부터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고민 고민해서 연습한 후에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어요.
트롯 가수니까.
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잘은 못 불러요.
네네네.
그래도 호응 좀.
네네네.
어머니 ready? Make some noise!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찐찐찐찐 찐이야 정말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어 지금.
우리는 운명인 거야. 나만의 님이 돼주어 떠가는 저 배 위에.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여기까지 짧게. <laughs>
정동원이 노래가 듣기는 쉬운데 부르기가 다 어려워. 다 어려워.
음역대가 너무 높고 이래서.
나이에 상관없이 이제 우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건 감성적인 노래인 것 같아요.
물론 우리 영탁님만큼은 아니겠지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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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선배님, world star, too big.
성격이 되게 좋아 보여요. 이거 가식 아니죠?
찐이야.
혹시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힐 만한 엔딩 포즈가 뭐가 있을지 한번.
아이돌 무대는 이렇게 막 나 딱 째려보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네.
근데 트롯 가수들은 꼭 그거는 그렇진 않은 것 같고 친근감 있게 하는 게 편안하게.
아, 그냥 편안하게 이제 엔딩 할 때 그냥 끝나고 편안하게 그냥 딱 요 정도.
네. 네. 네.
이 정도.
네, 귀엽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하트도 그냥 뭐 그냥 하트가 아니라 뭐 고양이 하트 뭐 많잖아요. 또 팬들을 향해서 뭐 이렇게 큐피트의 화살을 이렇게 탁 쏘는 포즈?
우리 영탁님은 항상 관객들 중에 자기 팬을 찾아요. 그래갖고 한번 손가락 딱 찍고 이거 하고 잉크 한번 탁 날려주거든요.
네.
어머님들이 나 쳐다봤어, 나 찍어줬어, 이거를 되게 좋아해요.
네. 네.
그 근처에다 했어도 저건 나야 이렇게 되거든.
나라고 생각해요, 무조건.
네. 오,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이번에 신곡이 나왔는데 어머니를 위해서 이번에 무대를 하나 더 준비를 해왔어요.
네.
들려드려도 될까요?
네, 감상해볼게요. 아, 한 분이 아니시구나. <laughs>
Champagne for breakfast, kisses goodnight, playing my heartstrings under the moonlight. 거리에 watching it's always on time. Five loves of language, I found a new time. Oh, oh, you're moving fast, you should know that I like it. Oh, come and make it last, 'cause I'm ready to dive in. Boy, you're cute. Love the way you're talking, how you move. If we keep this up, there's nothing left to do. When you love me just like that, baby, there's no going back. Wanna tell my mama about you.
Pull up on you when you need. Me and you can't separate. Your mama love me, but your daddy devil said break her heart. I'm going homicidal, so I'm outside at 2 a.m. throwing pebbles all at your window. That's the only time we don't need to be sneaky with the new windows.
예찬한 눈들아 소요 네 경고한 바리에 다 주소요. You detract me 스킬 숙련됨이 나를 숨죽이고 수면에 스며들겠었냐라.
'Cause I'm going back when I tell my mama. 'Cause I'm going back when I tell my mama.
Cause I'm going back when I tell my mama, mama. Oh, but I tell my mama about you.
Yes, sir.
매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미녀 두 분하고 또 미남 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맞습니다.
우리는 이제 트로트를 생각하고 있다가 생각지 못한 노래가 나왔는데
네.
트롯이 아니라서 당황했어요.
<laughs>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KARD
카드입니다.
그룹이에요?
그룹입니다.
Cause I'm going back when I tell my mama, mama. Cause I'm going back when I tell my mama, mama. Cause I'm going back when I tell my mama, mama.
굉장히 흥겹고
왜 해외 놀러 가면 예, 그런 잔잔한 노래.
가게에서 나
리듬이 일단 너무 빠르거나 이러지 않고 우리가 들어도 딱 귀에 들어올 정도로. 예.
감사합니다.
그룹이라는 거 말씀 안 하시고.
왜 속였어요?
제목이 Tell My Mama 이거든요. 한국어로 그대로 해석을 하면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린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마한테까지 또 말해야 되겠다라는 의미를 담은 곡인데 이제 어머니들을 모셔서 어떻게 들리셨는지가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아까 전에 거짓말 좀 많이 한 것 같아서 죄송한 말씀 좀 드리고요.
아니요,
<laughs> 그 정도로 한국말 못하진 않아요.
너무
네.
말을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한국말도 저렇게 잘하는데.
완전 속으셨어요.
아까는 한글도 모른다 그러고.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국내 인지도를 높일 수 있을지.
제일 간단하잖아요. TV에 자주 출연하고 뭐 예능에도 출연하고 그러다 보면 좀 인지도가 살아나지 않을까.
네.
젊은 사람들은 SNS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접하고 하니까 계속 영상을 올리거나 해서 이제 많이 알려지게 하면 이 사람은 누구지 뭐지 하면서 계속 찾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laughs> 계속 올려주면
노출되게.
그렇죠.
네, 어필되게 하면.
예능력은 어떻게 보이세요?
짱이었어요.
매튜짱! 매튜짱.
저희가 이번에 새 앨범이 나왔는데 어머니 드리려고 선물을 준비해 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성함이 혹시?
한미경. 어머님이라고 쓰지 마세요. <laughs> 이모님이라고 써주세요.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방송 활동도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성공하기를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덕질을 하면서 또 우리 가수님 홍보도 좀 하고 또 새로운 가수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또 대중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게 좀 감동받았고요.
TV에서만 봤던 몰래카메라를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해보게 되고 <laughs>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또 우리가 좋아했던 동원이뿐만 아니라 또 새로운 이렇게 새로운 멤버들을 만나서 정말 우리한테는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요.
정동원,
JD1,
영탁 화이팅! 카드 화이팅!
뭔가 어머님들을 당황시켜드리는 재밌는 날이었고 뭔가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진심을 갖고 이렇게 응원하시는 게 너무 느껴져서 그런 마인드 자체가 되게 멋있다, 좋다. 내 팬분들도 그러시겠지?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오늘 되게 들었고
너무 순수하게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소녀 같으신 그런 눈망울과 그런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팬분들이 정말 많이 생각나는 하루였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새로운 앨범 Tell My Mama도 많은 어머니들한테 닿기를 바라면서 오늘 하루를 좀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ove the way you talk and how you move. If you keep this up, there's nothing left to do. When you love me just like that, baby, there's no.